자, 코인 쪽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테조스 쪽 좀 언급을 드렸고 스택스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죠? 자, 테조스가 6,800원대 안착을 못하고 어떻게 됐습니까? 6,485. 근데 오늘 이 테조스는 고무적이게 거래가 상당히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가격대 여기가 지지가 된다면 순간적으로는 6,300원대까지 한번 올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 가격대가 지지가 된다면 거래를 봤을 때는 느낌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테조스는 그런 좀 생각이 좀 들고요. 그다음에 스택스는 제가 조금 좀 전에 얘기를 했으니까 그런 관점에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하여튼간 이원장에 비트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근데 보여주고는 있지만 그럴 때 허둥지둥 하지 마시고 이걸로 보면 헷갈립니다. 여러분들 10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내릴 때 오 거래가 많이 드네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1시간 분봉으로 봐도 헷갈려요. 이게 헷갈립니다. 4시간 분봉으로 보면 전혀, 그러니까 1봉을 보고 4시간 분봉을 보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그렇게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내려왔을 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정리해야 돼 말아야 돼, 그렇게 헷갈리지 않는답니다. 거래가 여기서 엄청 실렸고 여기서 더 내리려고 했었으면 최소한 이 봉 때, 그죠? 이 봉 때 이 정도는 나와줘야 돼요. 이 정도는. 그러면 한 단계 레벨 다운 되겠죠. level up이 아니고 레벨 다운 될 겁니다. 근데 만에 하나 이번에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이걸 버티고 올라선다, 아니면 지지가 된다, 그러면 다시 위로 한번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어떤 패턴이다? 여기서 이런, 여기서 이런, 그죠? 요런 패턴에서 지금 왔다가, 근데 좀 더 넓게 요렇게 보면 지금 요런 상태예요. 그죠? 근데 지금 여기서 뭘 어떻게 하겠어, 지금? 뭘 어떻게 하겠냐고. 오히려 여기서 멈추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내려갔을 때는 요런 부분, 미묘하지만 요런 부분들 잘 좀 체크를 하시고, 이런 거는 정말 5%도 잘 안 나옵니다. 정말 내가 봤을 때 한 1% 정도 나올 얘기인가, 이런 것들 정말 잘 안 나오는 케이스라고요. 요렇게만 좀 이해를 좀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 그러니까 요 부분 그렇게 좀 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이 바람에 지금 모든 코인들 지금 크게 의미가 없어졌어요. 지금 다들 꼬리 달고 체인링크 정도는 역시 잘 버티고 있네요. 그죠? 근데 이번에 여러분들 좀 안 느끼셨습니까? 메이저급들하고 잡코인들하고 차이점 분명히 있다는 걸 좀 못 느끼셨어요? 확실히 메이저급들이 적게 떨어지는 것 같고, 또 최근에 보면 NFT 코인들이 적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정말. 그래서 여러분들 단기적 이익 뭐 어떻게 해도 다 좋은데 최소 51%는 죽더라도 물리더라도 우리 준메이저급 이상에서 물리지 않은 거. 그러니까 제가 얘기 드리고 최소 시총이 1조 이상에서 물리지 않은 거. 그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우리가 코인을 오래 하기 위해서는 물론 알트코인, 잡코인을 안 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죠? 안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어쨌든 저쨌든 간에 최소한 시가총액이 1조 이상 거 좀 하자는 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우리가 덜 다칠 수 있는 부분들은 코인 쪽이 뭐다? 최소한 1조 이상의 코인들이 51%는 들고 가자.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메인은 메이저로 가져가야 할 잡코인은 짧게만, 자기가 사는 게 어떤 건지 모르면 물려야죠. 뭐 동성님 얘기가 정답은 정답인데 그렇게 보고, 또 그리고 항상 지금 이번 장에도 느끼고 저번 장에도 느꼈지만 비트보다 오히려 이놈 보라고 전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 폴리곤 이놈 보라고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 이놈이 땡기면 땡기는 거고 이놈이 밀리면 오히려 비트보다 이놈이 지금 더 강해. 폴리곤이. 오히려 폴리곤이 더 강하다는 겁니다. 자, 폴리곤이 엄청 더 강하고 만약에 지금 시장이 안정되면 이놈이 더 먼저 갈 것 같고요. 그죠? 그러니까 비트도 보고 우리 폴리곤도 좀 보자는 거. 나 빅섭 루프링도 한번 볼까요? 지금 루프링 어떻게 되는지. 자, 루프링 뭐 어쨌든 저쨌든 간에 적게 밀린다. 그죠? 지금 메인 코인이 있는 것 같아요. 빅성도 그렇고 폴리곤도 그렇고 이놈들 비트도 보지만 폴리곤, 루프링 이런 것들 보고 우리 하락했을 때나 어떻을 때 결정을 좀 하자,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 매개 메인 코인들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아이오타도 지금 크게 밀리지 않고 있어요. 오늘 변동성도 크게 없어요. 그죠? 1425원, 1465원. 자, 아이오타 같은 경우는 신규 진입은 1300원 혹시라도 시장 때문에 깨지면 여기서부터는 무조건 10% 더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어쨌든 비트에 따라서 움직였지만 짱짱짱, 그 다음에 여기 5일선 부분에서 지금 내일 이 강의만 지키면 자동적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내일 또 한번 시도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디센트, 얘도 지금 그렇게 크게 밀리지를 않고 있습니다. 디센트 같은 경우는 밀리면 여기까지도 올라올 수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도 올라올 수도 있고, 지금 추세선을 끄면 지금 이렇게 돼요. 그래서 가격 오면 3,600원까지도 밀릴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놈은 제가 지금 강력하게 밀지는 못하겠어. 대신 여기서 이렇게 되는 순간은 그때는 무조건 잡아야 된다. 아시겠죠? 디센트는 제가 여기서 강력하게 지금 당장은 매수하라 얘기 못 드리겠지만, 자, 여기서 이렇게 이런 양봉을 모습이 나온다면 그때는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들 방송 듣느라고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10시 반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